大家好.
Hello everyone.
네, 자, 오늘 우리 또 한영중바이블 어, 성경 읽어볼 텐데요. 자, 두 번째 시간이고 오늘 해볼 말씀은 네, 이사야
이사야 사십오 장 칠 절 말씀.
칠 절 말씀입니다. 자, 영, 영, 영어부터 하겠습니다.
네, 이, 네, 이사야 사십오 장 칠 절 말씀입니다.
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들을 행하는 자니라. 아멘.
아멘.
아멘입니다.
네.
자, 영어도 한번 읽어볼까요? I form the light and create darkness. I bring prosperity and create disaster. I, the Lord, do all these things.
I form the light and create darkness. I bring prosperity and create disaster. I, the Lord, do all these things.
네. I form, form이 동사죠. 나는 뭐 어떤 모양을 짓다, 만들다 이런 뜻입니다.
음.
I form the light, 빛이죠.
네. 음.
And 나는 빛을 만듭니다, 짓습니다.
만든다.
I form the light.
네.
나는 빛을 짓습니다. I form the light.
네.
네, 그리고 그리고 and create darkness. Create 하면은 창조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나는 어, 어두움을 창조한다.
음.
그래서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I form the light and create darkness. 그리고 또 I bring, bring 하면 가져오다 이런 뜻이죠.
네.
I bring prosperity 하면 어, 번영, 여기서는 평안으로 표현됐다, 그죠?
Bring prosperity. 번영. 네.
번영, 평안을 가져오고 and 그리고 create, 어, 또 창조한다 이런 뜻이죠.
And create
Disaster, 환란도 어, 창조한다.
disaster.
번영도 하나님께서 가져오는 거고 재앙도 하나님이 만드시는 거다 이런 말이죠. 그리고 I the Lord, 나는 the Lord 여호와다. Do 한다. 여기 I 거기에 지금 I하고 the Lord를 이제 갈로 하면 됩니다. 그죠? 내 여호와인 나가 do 한다.
음. 네.
All these things. 모든 이것들을 아까 위에 그 표현한 거죠. 뭐 했습니까?
음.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는 이 모든 것을 내가 한다.
평안도 짓고, 네. 환난도 창조한다. 음.
나 여호와가 한다. 이런 뜻입니다.
네.
한 번만 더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I form the light and create darkness.
네. I form the light and create darkness.
I bring prosperity and create disaster.
I bring prosperity and create disaster.
네, 그리고 세미콜론 있죠. 이렇게 하는 것을 같은 말입니다. 뒤에 말이랑 I the Lord do all these things.
I, the Lord, do all these things.
어, 나는 여호와다. 이 모든 것을 한다. 이런 뜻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중국어 해보겠습니다. 중국어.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들을 행하는 자니라 하였노라. 자, 중국어입니다.
네.
한번 따라 해보시겠어요? 我造光 네.
我造光，
又造暗。
又造暗，
我是我是平安。
我是平安，
네, 我是平安。
我是平安，
又降灾祸。
又降灾祸，
네, 造作一切的事。
造作这一切的事。
我耶和华。
我耶和华。
네, 자, 잘하셨습니다. 我造光 할 때 나는 造가 만들다입니다.
造 만든다.
네, 네, 지을 조자죠.
네.
네, 만든다.
네.
光은 빛.
빛광자네요.
네, 빛광자. 그래서 나는 빛을 만들고 又는 또라는 뜻이에요. 네, 또한 照暗, 아, 照暗.
또한
네.
照暗 어둠 어두울 암자네, 그죠?
그렇죠. 네, 어두울 암자. 그러니까 어둠도 만든다. 그 다음 또 이게 병렬 관계네요. 我是平安 할 때.
我是平安。
네, 그래서 我 나는 施가 이제 시행하다, 실시하다. 이렇게 뭔가를 어, 시, 실시, 시행해준다, 만들어준다는 겁니다. 平安은 평안, 발음 비슷하죠?
평안. 네.
平安. 그 다음 又降. 자, 또한 네, 降은 이제 내릴 강자죠.
又降。
그래서 내려준다는 거예요. 뭘 내려주냐면, 네, 灾祸,灾祸, 네, 재앙, 그쵸?
네. 灾祸재앙
재난, 재앙. 여기 환란이라 돼 있잖아요. 환란도 내린다. 자, 그래서 造作这一切的. 자, 造作 하면은 어, 같은 뜻입니다.
만든다.
네, 만드는데 这一 이건 这 는 이것이고 一切가 모든 것이죠.
모든 거다.
그래서 这一切的 더는 어떠어떠한 것. 그래서 이 모든 것은 이 모든 것을 造作 자, 만든 것은 바로 是 이다 누구다? 我耶和华.
예. 我耶和华。
네, 나 여호와다.
어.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그쵸, 만든 사람은 다, 자, 나 여호와다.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자, 한 번만 더 끊어서 읽어볼게요.
음.
我造光又造暗，
我造光又造暗，
我是平安，
我是平安，
又降灾祸。
又降灾祸，
네, 造作这一切的事，
造作这一切的事。
我耶和华。
我耶和华。
아, 非常好. <laughs>
네, 우리 그러면 영어, 중국어 한 번씩만 읽고 마칠까요?
네, 그럼 영어부터.
네.
네.
네. 이사야 사십오 장 칠 절 말씀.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들을 창조하는, 아, 이 모든 일들을 행하는 자이니라. I form the light and create darkness. I bring prosperity and create disaster. I, the Lord, do all these things.
네. I form the light and create darkness. I bring prosperity and create disaster. I, the Lord, do all these things.
아멘. Amen.
A, amen. <laughs> 네, 그래서 중국어 바로 읽겠습니다.
<laughs>
我造光又造暗，我施平安又降灾祸。造作这一切的是我耶和华。
我造光又造暗，我施平安又降灾祸，造作这一切的是我耶和华。
네, 아멘. <laughs> 네, 아멘.
아멘. <laughs> 아멘, 아멘, 아멘.
자, 네, 오늘 네, 아멘은 이제 중국어로 아멘이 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大家辛苦啦。
老师辛苦了，拜拜。See you next time.
바이바이.